서해 바다 특히 백령도 주변에 막대한 양의 천연가스와 석유가 매장돼 있을 것으로 추산되면서 북한, 중국 당국 심지어 미국에서도 심상치 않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서 이천십팔 년 미국은 백령도 북부 서해안만, 북한 날로 서조선만 일대의 석유 개발을 미북 당국이 협력해 개발하기로 했으나 무산됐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최근 더 남쪽인 백령도는 한국형인데 그동안 거리가 너무 멀 뿐 아니라 북한이 안보 위협이 심한 백령도의 지정학 특성상 석유 탐사 장비가 반입되기 힘들었으나 백령도에 공항이 생길 것으로 관측되면서 백령도 주변 광물 자원 탐지 및 전문 인력 투입이 점점 용이해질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석유 냄새를 맡은 중국 당국 측에서 한중 양국이 경계를 확정하지 않은 우리 측 수역에 석유 시추공을 불법으로 설치하고 나섰습니다. 국토전략기기 중국이 한국 바다에 석유 시추공을 꼽자 당장 철거하지 않으면 폭파시키겠다고 엄중 경고가 나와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삼 주 전 서해바다에서 한미연합군이 항공모함을 동원한 해상공중훈련을 진행한 이후로 중국 당국이 서해에 우리나라 제이 관구의 석유 시추공을 꼽았습니다. 나날이 높아져가는 석유와 천연가스를 채굴하기 위한 시설로서 서해 바다에는 이미 막대한 양의 석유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쪽의 발해만과 북한 쪽의 서조선만 일대에서는 막대한 양의 석유가 채굴되면서 북한이 속만 깔고 있는 사이에 중국 당국이 모든 석유와 천연가스를 채굴해가며 서해의 알토란 같은 석유와 천연가스가 족족 중국에 의해 빨려나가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아직 경계가 미확정된 우리 바다인 제이 관 곳 수역 바로 앞에 중국 측에서 이번엔 제대로 석유 시추공을 꽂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여러 차례 항의를 했으나 완전히 무시하고 석유를 채굴해 가겠다는 겁니다. 때문에 일각에서는 즉각 철거하지 않으면 현무미사일을 동원해 폭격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군사적으로 나와야 한다는 이유는 이곳이 아직 경계가 없는 잠정 수역, 즉 우리의 바다로 볼 수 있을 뿐 아니라 중국은 석유 시추 장비를 군사시설 오프쇼어로 활용해 한미연합 당국의 군사활동 동태를 감시하고자 한다는 보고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중국 측의 시설을 철거하지 않으면 각종 사드와 같은 군사장비 레이더를 동원해서 우리나라 산업시설이 밀집한 서해안 평택 일대에 집중 공격을 가할 수 있어 매우 매우 위협적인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현재 중국 당국은 서해의 백이십사 도선을 수직으로 일방적으로 그어놓고 백령도 바로 앞바다까지 자국의 영해처럼 선을 그어버린 상황입니다. 한국이 훨씬 해안선이 복잡하고 섬이 더 많이 튀어나와 있는데 바다의 면적은 형편없이 적은 상황인데요. 중국이 인구가 훨씬 많은 이 백이십사 도 이후로는 한 채도 양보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백이십사 도 섬과 가까운 백령도에는 매일마다 중국 해군의 대형 군함이 등장해서 사실상의 무력 시위를 하고 돌아가는 사상 초유의 지경에 이르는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만약에 이번 석유 시추공 사태에서 한국이 한 발 물러나거나 고개를 숙이게 된다면 한국은 백령도 앞뿐 아니라 백이십사 도선의 일렬로 중국 당국의 해상 오프쇼 감시 장비가 설치될 수 있을 것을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해 바다는 수심이 깊지 않기 때문에 석유 시추공이라는 명목으로 백이십사 도선을 따라 일렬로 해상 말뚝을 박는 것이 가능하고 한국과 미국을 상시 감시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이미 제칠관구 인근 동진 하해에서는 중국 당국의 해상 석유 시추공이 너무 촘촘하게 박혀있어 선박들의 통행까지 불편한 수준으로 밀도 높게 설치돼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중국 당국은 한국과 미국의 잠수함을 탐지하기 위해서 이어도 근처에 다섯 개 한중 잠정조치 수역에 총 여덟 개의 잠수함 탐지 장비로 의심받는 대형 부표를 설치해 국제적인 비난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이 서해를 위협하는 상황에서 백령도 비행장 건설 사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백령도 주변은 서해에서 가장 많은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돼 있을 것으로 추산되는 지역이지만 주변에 북한과 중국이 그어놓은 백이십사 도선으로 인해 쉽게 개발이 어려웠습니다. 아직까지 몇 금고인지도 번호도 매겨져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뿐 아니라 인천항에서 백령도까지 가려면 무려 네 시간이나 소요돼 한국에서 가장 소외된 섬으로 불렸고 석유 탐지나 광물 자원 개발 등을 위한 전문 인력의 파견 역시 쉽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령도는 지정학적 위치 특성상 군사적으로 특별 관리되어 온 핵심적 안보 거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백령도에 비행장 건설 계획이 탄력을 받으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착공을 하여 이천십칠 년에 운항이 가능하도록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손쉽게 서해 바다, 그 중에서도 안보 위협에 노출이 심한 서해 최북서단 지역의 안보 환경이 크게 개선될 뿐 아니라 중국 당국의 불법 시추 장비나 한미 해군의 잠수함을 탐지하는 중국의 불법 투표 등의 설치 역시 효율적으로 감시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무엇보다 기대되는 점은 백령도 인근 서해안만에 있을 것으로 알려진 어마어마한 양의 천연가스와 석유 자원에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동안 백령도 주변 해역에는 막대한 양의 석유 자원이 있을 것으로 예상돼 북한 쪽 수역에서는 이천십팔 년부터는 미국과 북한 당국이 함께 공동 개발을 하기로 추진하였으나 급속한 북미 관계 냉각으로 잠시 중단된 상황입니다. 그러나 백령도는 엄연한 대한민국 관할의 영토이자 주변 수역은 엄연한 한국 관할의 영해로서 석유 자원을 개발하게 될 경우 온전히 한국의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남북 접경의 엔엘엘 지역 일대는 서해안만보다 더 많은 양의 천연가스 혹은 석유가 매장돼 있을 것이란 분석이 나오는 지역입니다. 일대에서는 공룡 발자국 화석들이 쉽게 발견될 정도로 지질학적으로 석유와 천연가스가 발견되기 쉬울 뿐 아니라 항공위성 관측 장비로 천연자원 매장 규모를 알 수 있는 구소련의 탐지 장비로도 서해안 일대에 막대한 양의 석유가 매장돼 있다는 보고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갑자기 중국 측에서 아직 한중 간의 경계가 확정되지 않은 우리제의 광구 부근에 석유 시추공을 꼽으면서 서해안 일대에 엄청난 긴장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 측의 항공모함 전단들이 또다시 한반도 주변으로 집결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주 전 미항공모함을 동원한 서해안에서의 한미 연합훈련이 있은 이후 로널드 레이건호를 비롯한 주요 항공모함들이 한반도 주변에 배치됐습니다. 자칫 중국이 서해안에서 한국을 위협할 경우 그대로 한미 상호방위 조약에 따라서 미국이 직접 중국군을 타격하기 위한 것입니다. 중국 측에서 최근 들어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와 밀착 행보를 이어가면서 막대한 자원을 매개로 러시아, 중국, 인도를 이어주는 새로운 경제권 벨트를 만들기 위한 작업에 진입했습니다. 중국은 인도와 앙숙 관계이지만 위안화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달러 패권에 도전하는 자원 경제 블록을 만들길 원하고 있습니다. 중국 측은 이러한 일에 앞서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로 달러로만 결제를 해오던 사우디에도 접선하여 위안화로 결제할 수 있도록 추진하는 상황입니다. 중동 국가들 인도, 러시아를 아우르는 위안화 블록 경제권을 만들려는 것입니다. 여기에 서해에서 만들어지는 천연가스까지 확보를 하게 된다면 중국은 미국이나 서방 진영에 필요 없는 독자적인 세계 경제 블록을 만들어 세계를 또 다른 냉전의 구도 안으로 밀어넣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과연 한국은 제이의 걸프만 혹은 카스피해가 될지 모른다는 서해 바다의 천연자원을 온전히 우리 손으로 개발해내 자연 독립국의 꿈을 이뤄낼 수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